행렬 A를 어, 엠 영 영 엔 어, 그거에 대응하는 직선을 y는 엠엑스 플러스 n으로 정의를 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자, 자연수 k에 대해서 에이케이승 그거에 대응하는 직선은 다음과 같다라고 했는데, 지금 A 행렬이 지금 A 행렬이 엠 영 영 엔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다가 k승을 하면 k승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어, m의 k승 영, 영, n의 k승 이렇게 될 거야. 그죠? 그럼 요거에 대응되는 직선은 y는 여기가 이쪽이 기울기가 되는 거죠. 어, m의 k승 x 플러스 이 n이 y 절편이 되는 거니까 n의 k승, 이러한 직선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겠다. 그래서 얘는 맞는 내용이네요. 니은, 자, 역행렬이 존재하는 행렬 A에 대응하는 직선은 원점을 지나지 않느냐라고 했는데, 자, 행렬 A가 지금 이 직선인데 이 역행렬이 존재한다면 역행렬이 존재한다면 에이디와 비씨가 영이 아니잖아. 즉 엠엔이 영이 아니라는 얘기고, 엠엔이 영이 아니라는 얘기는 m도 영이 아니고 그리고 n도 영이 아니라는 얘기지. 그러면 n인 y 절편인데, 어, 즉 y 절편이 영이 아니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숫자가 있다면 어, 원점을 지나지 않죠. 어, 여기가 영이어야 원점을 지날 텐데, 어, 원점을 지나지 않는다. 즉 y절편이 영이 아니기 때문에 어, 원점을 지나지 않는 참이네요. 디귿, 행렬 A와 그 역행렬 어, A 역행렬에 대응하는 직선은 서로 수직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행렬 A가 이렇게 되면 기울기가 M이죠. 기울기를 따져보면 되는데, 자, 이거 역행렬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역행렬은 어, A 역행렬을 한번 구해보면 음, 엠엔분의 일에 엠엔분의 일에 위치 바꾸면 N 영, 영, M 이렇게 돼가지고 어, 이 첫, 이 첫, 첫 번째 성분이 뭐냐면은 어, n분 저기 뭐냐 n분의 일이야, n분의 일. 그 다음 영, 영, 그 다음에 여기는 n분의 일이 돼. 그럼 직선이 어떻게 되는 거야? Y는 n분의 일 x 플러스 n분의 일인데, 자, 이 기울기하고 기울기 m하고 비교를 해보면, 자, 수직이려면 여기 m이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n분의 일이어야 되죠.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돼야 수직인데 지금 n분의 일이면 수직은 서로 아니죠. 이렇게, 어, 어떤 관계냐면 기울기가 이러면 기울기가 이런 식으로, 그죠? 여기 지금 여기가 m이면 여기가 아닌가? 이게 m, m이면 m, n분의 일, n분의 일. 여기가 세 칸 한 칸 가면은 어, 이게 삼분의 일이면 여기가 삼, 삼 이렇게 되는 건가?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어, 한 칸, 세 칸. 어, 같은, 같은 양의 기울기면 같은 양의 기울기가 되니까 수직은 아니죠. 어, 수직은 아니다. 틀렸다. 기역 니은이네요.